인수분해. 이건 이제 전개를 거꾸로 하는 거지, 그지?
네.
음, 인수분해는 이제 아까는 이제 전개는 어, 합의 꼴로 표현했지만 인수분해는 예, 곱의 꼴로 표현하는 거야. 그지? 이거 기억나죠? 그죠? 그래서 기본적인 건 뭐냐? 공통인수. 이렇게 뭐 엠에이 플러스 엠비의 인수분해 하시오. 그러면 공통인수. 가장 이게 기본적인 거야. 공통인수 꺼야 되는 거. 그죠? 그 다음에 뭘 생각하냐면 여기 있는 공식들 우리가 지금 했죠. 그죠? 곱셈 공식이 다 거꾸로 다 이게 그게 뭐야? 공식이야, 공식. 거꾸로 한 거. 알겠죠? 우리 아까 했던 거. 응? 응. 그래서 이제, 이제 요것도 이제 문제를 슬슬 풀어보면서 익혀보자고. 알겠죠? 그래서 이 다시 일은 이제 공통인수 위주로 하는 거네. 이 다시 일은. 그래서 일 번. 자, 팔 엑스의 세제곱, y의 제곱, 사 엑스의 제곱, y의 제곱, 십이 엑스의 제곱, y의 세제곱이죠? 자, 숫자는 <clears throat> 사, x는
제곱.
제곱, y는
세, 아, 두 제곱.
제곱.
아니, 제곱.
<laughs> 여기 뭐 남아? 숫자 이, 문자 x.
이, X.
여기는 부호 마이너스 남죠? 일만 남네. 그죠?
음.
이게 다 나온 거죠. 그죠? 음. 그럼 이거는 삼이 되고 y가 남고 끝! 알겠죠? 공통인수. 자, 두 번째는 a 마이너스 b 곱하기 x 플러스 b 마이너스 a 곱하기 y. 자, 얘네도 같게 해줄 수가 있죠. 그죠?
네.
그러니까 이건 a 마이너스 bx가 되고 이건 마이너스 빼내면 a 마이너스 b 이렇게. 그죠? 이게 부호 차이니까. 그지? 그래서 이걸 빼내면 a 마이너스 b가 되고 x 빼기 y 이렇게.
X 마이너스 Y.
<clears throat> 네 번째 에이비 마이너스 씨디 이거죠. 이건 뭐 짝수개잖아. 그죠? 두 개씩 그냥 묶으면 돼. 어, 얘는 공통인수 없죠. 그죠? 얘 이렇게 이렇게 묶으면 되겠네. 그죠? 그럼 여기는 뭐가? A를 빼내면 되죠. 그죠? 그럼 B 플러스 C가 되고. 그죠? 여기 뭘 빼낼까?
음.
그렇지. 마이너스 D. 그죠? 그러면 C 플러스 B가 남죠. 그죠? 이거 똑같은 거지. 그지? 그래서 빼내면 음, 알파벳 수를 쓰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되고 여기는
A 마이너스 D.
<laughs> D. <laughs> 그지? 음. 자, 오 번. 이건 네 개인데 비씨의 세제곱, 에이비제곱 C, B제곱 C제곱, 에이비씨제곱. 자, 뭐가 있을까?
B, B, C,
B, C. 그죠? 그럼 B, C를 빼려면 이거면 C의 제곱.
C 두 개 제곱 마이너스 A B,
이건 A B. 이건 B, C 플러스 A, C.
B, C, C, A, C,
그죠? 그럼 여기서 또 해볼까? 공통인 거? 자, 요렇게, 요렇게 해볼까? 요렇게. 그죠? 뭐가 돼, 여기는?
에,
이렇게. 음, 이건 마이너스 B. 알겠죠? 그럼 뭐가 돼? A 플러스 C죠?
A, C,
여기 C 빼려면 C 플러스 A죠. 그죠? 이거 또 똑같죠? 그죠?
네,
그래서 D, C 내비두고 여기 또 A 플러스 C 빼면 뭐가 돼?
에,
C 마이너스 B야. 이렇게. 그래서 여기서는 공통인수, 공통인수 해갖고 정리합니다.